Admin 있는데 와봐요. 자유시점으로. 여기 신기해요. 와.
네. 어, 이거 뭡니까? 우와. 이게 뭐예요? 카트장인가? 우와. 우와, 재밌겠다. 나 이거 하고, 하고 싶어요, 저 이거. 저 이거 차 갈아타서 저 이거 하고 싶어요. 우와. <laughs> 카트라이더인데요? <laughs> 오만 원이라니. 근데 왜 안 떠? 자, 떠야죠. 오만 원, 우와. 최원영님, 오만 원 감사합니다. 우와. 태어나서 두 번째 받아본 오만 원이네요. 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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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왜 안 나오니? 나와줘야지. 전자 누나가 좀 당황하신 것 같아요. 어, 갑작스러운 큰 금액에 당황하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와, 나 이런 날도, 이런 날도 있네요, 진짜. 진짜 감사합니다. 와. 예, <laughs> 말, 말 입못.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, 진짜. 와. 제 리액션이 왜 안 나올까요? 속상하네? <laughs> 괜히 속상하네, 안 되니까. 음. 아, 흔치 않는 기회인데, 어, 이렇게 날아가다니. 어, 감사합니다. 오만 원. 아, 다, 다섯 시간 연장은 아니고요. <laughs> 아무튼 감사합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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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세상에. 여기 실수로 오천 원인데 오만 원 주신 거 아니죠? 어휴. 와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힘내세요. 제가 항상 응원할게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엄청 큰 힘, 엄청 큰 힘이, 힘이 되는데요, 진짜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카시니 감사합니다. 응원 플러스.
응원 플러스.
에? 방금 뭐야? 방금, 방금 일을 좀 이상하게 말한 것 같은데? 그쵸, 방금 히 이런 것 같은데, 방금. <laughs> 어, 카카시니 감사합니다. 일이 싫은 캐릭터인가요? <laughs> 멍멍이랑 아저씨였다. 한버리님 감사합니다.
응원 플러스 일.
얘는 제대로 하는데요? 젤리님 또 천원 감사합니다.
후원 플러스.
오늘 안 읽죠? <laughs> 아, 우리 저기, 우리 여기 전자, 전자 누나, 전자 형들이 좀 이상하네요. <laughs> 누구는 히 하지 않나, 누구는 <laughs> 안 읽질 않나. 어. 아, 금액 실수했어요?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어.
넌 나에게 사 달러 줬어.
어, 사 달러?
후원 플러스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어디까지 안 읽나 보자.
다 읽었습니다. 저렴한 가격 삼만 구천팔백 원. 감사합니다. 다 있네요. <laughs> 제가 마지막으로 오만 원 후원해. <laughs> 와! 오늘, 오늘, 오늘 터졌다, 오늘.
후원하고 자빠졌네.
아, 감사합니다. 떴다, 떴다. 아, 떴습니다. 아, 스티커 귀엽다. 오만 원, 와, 오만 원, 오만 원, 합계 십만 원. 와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와. 그 와중에 스티커 귀엽다. 아, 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따라! 따라!
꽝.
매니저님, 누군가가 이천 원을 후원했습니다.
뭔가 좀 꼬였지만, 꽝. <laughs> 어, 뭔가 좀 꼬였지만, 예, 꽝이라고 합니다. 이천 원 감사합니다.
Savannah, I'm coming home. Savannah, we'll never be alone. Savannah, the beauty of the world. Savannah.